비트겟 가입하자마자 수수료로 새는 돈, 실수 한 번에 날아가는 청산 손실, 이런 거 진짜 억울하잖아요. 지금부터 손해를 막는 필수 설정을 싹 정리해드리고 입금 없이도 100달러 받아서 거래 시작하는 법이랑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까지 한 번에 풀어드릴게요. 처음엔 다 비슷해 보여도 거래소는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같은 매매를 해도 결과가 달라집니다. 특히 비트겟은 가입 직후 설정만 제대로 잡아두면 초보 때 흔히 겪는 왜 나만 계속 손해지 구간을 확 줄여줍니다. 제일 먼저 보안부터 잠가주셔야 합니다. 2FA 인증이랑 출금 비밀번호는 바로 켜두시고 가능하면 로그인 기기 관리도 같이 정리해 두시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다음은 안티 피싱 코드 설정입니다. 이걸 해두면 비트겟에서 오는 메일에 내 전용 문구가 찍혀서 가짜 메일에 낚일 확률이 확 내려갑니다. 그리고 출금 주소 화이트리스트를 켜두시면 더 단단해집니다. 내가 등록한 주소로만 출금되게 묶어두는 느낌이라 실수든 해킹이든 출금 쪽 사고가 확 줄어듭니다. 이제 매매 세팅인데 선물하실 거면 포지션 모드부터 정리하셔야 합니다. 초보일수록 한 방향 모드로 단순하게 시작하고 마진도 격리로 기본값을 잡아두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레버리지는 욕심내면 바로 대가가 옵니다. 처음에는 낮게 고정해두고 익숙해질 때까지는 레버리지 올리는 버튼 자체를 무섭게 느낄 정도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주문 세팅에서는 실수 방지형 옵션을 챙겨두시면 좋습니다. Reduce Only 같은 정리형 옵션을 익혀두고 손절과 익절은 습관처럼 같이 걸어두는 흐름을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좋은 해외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기준을 아는 겁니다. 세팅은 한 번이면 끝나지만 거래소 선택은 앞으로 계속 내 돈이 흐르는 길을 정하는 거라서요. 요즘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만 보다가 해외로 눈 돌리는 흐름이 확실히 커졌습니다. 이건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사람들이 움직일 만한 이유가 쌓여버린 상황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기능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가 막혀있거나 제한이 빡센 편인데 해외는 100배까지 되는 곳도 있어서 50만 원이 있으면 5천만 원 규모로도 포지션을 잡을 수 있으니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레버리지는 칼날이 양쪽으로 서 있습니다. 좋은 거래소를 고를 때는 최대 배율만 보지 말고 강제 청산 구조나 리스크 제한 장치가 촘촘한지도 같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가 수수료가 더 낮은 경우가 많고 같은 매매를 반복할수록 이 차이가 눈덩이처럼 커져서 결국 실력보다 수수료가 수익을 갉아먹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거래소를 고를 때는 현물 수수료, 선물 수수료, 그리고 펀딩비 같은 숨은 비용까지 같이 비교하셔야 합니다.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은 메이커 주문을 적극적으로 쓰고 거래소 자체 토큰 할인이나 수수료 등급 혜택을 챙기고 가입 혜택까지 한 번에 묶어서 가져가는 흐름으로 가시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 체감입니다. 국내는 제도적으로 과세 이슈가 계속 따라붙는 반면 해외는 거래하는 순간에 세금이 바로 빠져나가는 구조가 아니라서 많은 분들이 부담이 덜하다고 느끼고 해외로 더 쉽게 이동합니다. 좋은 해외 거래소를 고르는 기준은 결국 안전과 유동성입니다. 보안 사고 이력, 준비금 공개 같은 신뢰 요소, 거래량과 호가 두께가 탄탄한지까지 보셔야 체결이 미끄러지지 않고 손실이 덜 납니다. 그리고 초보자라면 편의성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한글 지원, 앱 안정성, 고객센터 응답 속도, 입출금이 막히는 상황이 자주 생기지 않는지까지 따져보셔야 멘탈이 안 흔들립니다.
입금 없이 100달러 받아서 시작하는 방법은 보통 신규 가입 미션과 본인 인증을 완료하면 체험금이나 보너스 형태로 지급되는 구조를 활용하는 겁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랑 가입 시 100달러 지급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적어뒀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설정만 해두셔도 가입하자마자 당하는 억울한 손실이 확 줄어드실 겁니다. 거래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환경 세팅이 먼저라서 세팅 깔끔하게 잠그고 수수료까지 최대한 줄인 상태로 진짜 유리한 싸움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